가시나?
어.
날 두고 가시나? 여기 되게 항상 옴서가면서 갔던 데야.
아, 여기 거기잖아. 잔톤 있고
아, 근데 여기 되게 예쁜 거 많아.
여기 보드 다운힐 하면 thrasher다.
그냥 세상과 다운될 것 같은데. 어우.
이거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 어?
이건 그 나이자 그분만 되는 거 아니야?
thrasher도 힘들어. 나이자도 힘들어.
아, 그렇구나.
이 각도는 이거 여기다 울퉁불퉁하니까.
아, 그냥 날아가겠는데?
아, 보여드렸잖아. 조스 게러지 보여드리면서, 아, 봉프라 보여드리면서.
그치? 거의 초, 초반이었나? 맞아, 맞아. 두 번째 방문이네. 아, 근데 확실히 진짜 일본보다 덜 더워서 거의 시원하다, 시원해.
아, 너무 좋다. 씨. 응.
앤유니페어 도착. 사십 퍼센트 세일이래.
가자.
대박. 아, 귀엽다.
이거 내 신발에 그러잖아.
음. 아, 이 신발에 어울리는 바지를 하는 거야?
음.
어, 이것도 시원해 보인다.
여름에.
음. 되게 시원해 보여. 아, 근데 이 색깔이 이러니까 민트나 이런 것도 예쁜 것 같아. 이, 이런 거, 어, 너무 깔맞춤 아니야, 근데?
그래.
<laughs> 아, 약간, 아, 요런 색. 이거야말로 안 되겠다.
이게 깔맞춤이네.
어, 근데 민트나 노랭이 아예. 다른 톤의 노란색. 아, 그 너무 시원해 보여. 너무 귀여운데?
거울.
응, 이런 거 귀여워. 근데 아까 민트도 예뻤어. 내가 좋아하는 색감이긴 해.
아까 여름에 좀 이렇게 시원한 색감.
그러니까. 어, 근데 너무 예뻐. 이런 색감이 잘 없잖아.
나 이거 좀 이거 안 어울리긴 하다.
아, 체크? 아, 약간 단호박 느낌? 어, 단호박, 노? <laughs> 어, 어, 이런 거 귀여운데? 없는 디자인이잖아, 약간 잘. 귀엽네.
두 개 입어보자.
노랭이 두 개?
응. 이거랑 이거랑 다른 아이디어.
어, 네, 약간 다르고 디테일도 좀 다르고요.
음.
그리고 긴 거는 아니고요. 기장감은 비슷한데 주머니나 이런 뒷주머니가 약간 디테일이
아,
어,
다른 그런
아,
아, 근데 이런 것도 예쁘다.
경우고,
네.
음.
그리고 이게 저희 가장 많이 나가는 G쇼츠의 나일론 버전.
아, 슈츠. 아,
음.
네.
귀여운 단호박.
귀엽긴 해.
음. 아, 근데 또 입어봐야 될 것 같아. 이거 한번 입어보는 건 어때? 난 이런 게 위에 좀 깔끔하게 입고 입기에는 좀 유니크하지 않나? 몰라. 근데 너무 예쁜데? 치마 바지? 어, 너무 예쁘다, 이거. 어, 사이즈 좋은데?
어, 예.
어.
좀 풀러가지고 입으니까.
아,
<laughs>
되게 유니크하다. 뭐 하나 크게 입어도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입어도 괜찮아.
응. 이건 뭐 스몰이야?
아, 이게 미디움이고 라지.
아, 이게 미디움. 아, 아니, 왜냐면 신발이 통통하니까 뭔가 바지도 통통하게 가는 게 어떨까?
좀
이게 좋은 것 같아, 나는.
아, 라지가, 라지가 낫다.
응. 아, 라지가 낫네. 어차피 허리가 여유 있다 하더라도 조일 수가 있으니까 얘는. 아, 이게 낫네. 살짝 길이도 길고.
어.
이건 어때? 얘도 예뻐, 보라색. 오히려 나는 보라색도 예쁜 것 같아. 아, 오케이. 보라색은 제 컬러고요. 저도 한번 대볼까요?
응.
이렇게 커, 어, 커플로 입어도 좋네요.
커플인데? 응.
이것도 예쁜데 나는 오히려 이 화사한 이 컬러가. 네, 한번 그것도 입어봐. 라지면은 괜찮지 않을까? 한번 입어봐.
응.
이게 예쁘네. 이거네. 역시 나의 타고난 선택이. 라지?
어, 라지.
음,
질감이 되게 좋아.
음, 그러니까.
되게 좋아.
아, 이거 실제로 봐야 더 예쁜데 색감이 잘 안 나오네.
꿀꿀이다.
좋다. 너무 예쁘다. 너무 상큼하다, 진짜. 티셔츠에도 이 신발에도 딱 좋네요.
뭔가요?
이게 치마 바지 같이 이렇게 너무 예쁘지 않아?
음,
아니, 핏이 너무 예뻐.
예쁘다. 음,
약간 항아리 같은 H라인?
어, 아, 이거 봐. 어, 되게 면이 얇네. 시원하겠다. 슈.
G.
근데 원피스에 꼭 이걸 입어봐.
<laughs> 티셔츠가 없어서. 어, 근데 사이즈가 딱 좋아.
어,
그냥 스몰 사이즈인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핏이?
어, 이거 약간 좀 면이 워싱이 돼 있는 것 같아.
어, 약간 뭐라. 음, 그러니까. 경량 변화를 좀 기대해 볼 수 있죠?
음, 좋다.
너무 예쁘지? 이게 그냥 흰 티 짧은 거나 이런 크롭 티에도 너무 예쁠 것 같고.
음, 살짝 타이트한 거 아니야? 밥 먹어서 그런가?
그죠? 하나 작은 거 입어볼까요?
하나 작은 거 입는다고?
아, <laughs> 큰 거예요? 이거 거의 백팩을, 백팩을 안에, 안에 맨 거 같은데요?
아, 아니, 뭐, 뭐야. 배 왜 이래?
아, 배? 뭐 가득하죠? 뭐 좀 넣었습니다.
온라인 단독 한정 상품.
어, 예쁘다, 티.
이십 퍼센트 할인.
와우. 오프라인 단독이네.
아, 아, 온라인이 아니라 오프라인이구나.
어, 이건
어, 귀엽다. 어, 씨, 뒤에 등판이 멋있네요.
예.
이게 좀 여유가 있네.
그냥
음, 뭐, 뭐가 나?
둘 다, 근데 핏이 워낙 좋아서. 근데 원래 저 스몰 사이즈가 딱 내 몸에 맞기는 한데 휘뚜루마뚜루 뭔가 편하게 하기 미디움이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아, 아.
이게, 이게 딱, 이게 좋아.
오우씨, 뭐야. 야, 야동이다, 갑자기.
비, 근데 이게 잠겨. 잘 잠기고.
근데 지금 세일하는 상품들이 사이즈가 많이 없어요.
그렇게 안고 막.
어, 어, 나 좀, 좀.
아니, 그건 아닌데 일단 만약에 말씀해 주신 사이즈 있는지 확인하고.
이거 모자이크 해주세요. 괜찮지 않나? 이게 밴딩이 있어서.
음,
아니요, 이게 아시
어, 이게 너무 야하잖아, 이게.
아, 그거로? 아, 어. 아, 좀 약간 치파오 느낌으로.
아니, 안 돼. 꽁꽁 싸면 돼.
아, 숨 막힙니다.
이게 S
이게 괜찮긴 한데?
핏이 좋긴 한데.
그,
완전히 세트네. 티셔츠 귀엽다. 색감이 이 신발이랑 그 아까 바지랑 완전히 그러네.
완전, 완전 거의 그라미치 유니폼인데.
홍보대사 수준.
아, 근데 예쁘다, 이거.
근데 예쁘네. 약간 색감의 조합이 되게 좋아.
응.
오, 좋네. 아, 지금 바지에도 예쁘다. 사이즈가 뭐야?
미디움.
미디움. 안 줄어들려나?
어,
하나 커도 이게, 이게 저스트긴 한데 아니 이게 나중에 막 여러 번 빨 걸 생각하면은 오, 어, 되게 톡톡한 여름 소재?
아유, 이게 딱 좋잖아. 되게 쉬워. 가벼워. 어, 어.
그런 느낌이네.
이게 낫지 않나? 나지 않아.
아, 아, 또 모르겠어서 어떤 저기 핏일지.
음. 수축 있나 여쭤보고.
아,
빨면 수축. 어, 수축이 있긴 할 겁니다.
아,
네, 근데 이게 사실 저도 이거 한 네 번 정도 빨았는데 아직 수축은 없긴 하거든요.
네.
근데 건조기를 돌리면 무조건 수축이 되는 걸로 알고 있었어요.
아, 아, 다 예쁠 것 같아. 크든 작든. 아, 아,
딱 좋은데?
사실 한 사이즈 up을 하게 되면 얘가 너무 길어져가지고.
아, 그렇구나.
네, 얘가 삼 센티미터 정도 늘어나요. 사이즈 다.
오, 안 입어봐도 되겠어?
아, 혹시 모르니까 라, 라지도 한번 줘봤어.
아, 그럼요, 그럼요.
한번, 어, 미디움 느낌.
라지도 한번 입었어.
라지도 괜찮은데? 약간 어깨가 확실히 여유가 있네.
근데 뭔가 지금 당장 되게 저스트하게 입고 싶다 이러면은 미디움이 좋을 것 같긴 해. 그렇게 막 수축이 많지는 않다고 하시니까 그러니까 이런 느낌도 괜찮긴 한데 뭐랄까 약간 그 미국 사이즈 입은 것 같은 느낌?
미디움.
요건 미디움이 예쁠 것 같아. 그거 되게 모양이 예뻐.
여행용. 어.
어깨 살짝 걸쳐봐봐. 색깔이랑 디자인이 예쁘더라고. 음,
넣어주세요.
되게 귀엽지?
음.
음, 완전 귀엽다.
어,
가볍게 하기 좋겠네.
음,
귀엽네.
백팩보다 이런 게 나을 수도 있어.
아, 그지?
백팩, 백팩보다 이런 게 나을 수도 있어.
여름에는.
사실 이거 숄더로 많이 입으세요.
어, 아,
그러니까
아, 숄더로.
이렇게?
여자분들이
어,
아, 여자분들이.
네, 그러니까
아.
어, 어쩐지 뭔가 좀
짧, 네, 짧게 해서 <laughs>
<laughs> 아,
약간
네.
어.
화장실에서 여자친구 기다리는 그런 느낌이야.
<laughs> 아, 내가 한번 그럼 걸쳐볼까?
음, 아, 이거네.
귀엽네. 음, 이런 느낌이야.
이런 느낌이네.
아니, 손잡이가 이게 너무 좋아.
음,
원래 이런 거 잘 없잖아.
여름에 되게 좋, 좋겠다.
엄청 가볍다.
자,
수납도 많고. 이게, 이게 제일 좋아, 나는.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열리네. 오, 넓다.
음,
주머니 또 있고.
음,
숨구녕. 이렇게 숨구녕.
수분이.
이렇게 숨 쉴 수 있게 이렇게.
음,
어, 좋은데?
음,
엄청 가볍다, 진짜로. 여름에 딱이네.
음, 음, 이런 느낌이네.
그러니까 딱, 이게 딱 걸치기도 좋네, 이거 팔에.
아, 이간질이네.
아, 요, 요, 요건 진짜 안 맨 것 같아, 지금.
음,
음.
열고 뒤집으면은 이렇게 되는 거고요.
아, 오.
어,
와.
아무래도 저희 클라이밍 브랜드다 보니까 이제 카라비너 같은 걸로 여기 꽂아서 올라가다가
음. 아,
아.
이제 뭐 모자 필요할 때 쓰거나
아,
어.
packable 제품이 되게 많습니다.
아,
어, 이게 고리 이렇게 해가지고.
음.
너무 귀엽네.
그러니까 고리를 연결을 해서 뭐 백, 백팩 같은 데다가 이- 이게 이- 이렇게 되는 거죠.
음, 가방에. 아, 이렇게. 오. 이렇게 되는, 여기 안쪽에 이렇게.
어, 안에 지퍼가 있네. 어, 음, packable.
음, 좋다. 면이 좋아.
음, 음, 음.
코톤. 그러니까 면 백 퍼센트.
뭐,
<laughs>
참고로 근데 바지도 packable 돼요.
네.
아, 그래?
아, 다 되나요?
구매하시는 바지는.
아,
아,
네, 보여드리면
어.
아, 예.
저희 제품 이름에 이렇게 packable이라고 적혀 있는 애들은 다 되는데 열려있는 상태에서 뒤집은 상태에서 여기로 집어넣는 거거든요.
아, 음, 아,
어, 와. 음, 마술 같아.
음,
음, 아,
이렇게 되면은 자크가 이제 앞뒤에 있어서
음, 어,
아, 아,
네, 이렇게 닫으면 이렇게
어,
오.
가방처럼 변합니다.
네.
아, 여기,
그냥 이 백팩 넣어가지고, 어,
네, 맞습니다.
아,
그래서 이런 수납용으로 나온 게 굉장히 많아요. 저기는 치마들도 packable 제품들이 있고요.
어,
근데
어,
어,
packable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런 나일론 재질로만, 네,
음,
어,
코트는 좀 어려워서
음,
아, 그렇구나. 오, 좋다.
이렇게 됩니다.
편리성과 디자인과 뭐 여러 가지를 잡았구만.
음,
<laughs>
음,
이렇게 뭔가 포인트를 준 게 예뻐.
음, 여기 뭔가 걸 수 있는 것 같아.
아, 너무 부드러운데 튼튼하네.
음, 짱짱하지.
어, 야, 좋다.
음, 가방 예쁜 거 되게 많다.
그니까 가볍고 튼튼해.
베개.
귀여워. 물방울형. 근데 확실히 올리브가 좀 더 예쁜 듯. 그 상큼한 색으로.
음, 아까 그 백, 그 크로스, 음, 숄더백.
어, 나 숄더백. 이거 반바지도 있는데, 어, 약간 메론 스타일.
이씨, 원단 멋있다.
그지?
메로노비.
어, 메론 팬츠.
응?
메론 팬츠. 메롱 아니고 메론. <laughs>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응. 색깔 예쁘다.
여름에는 이런 패턴이 좀 세게 들어가는 게 예쁜 것 같아.
음,
아, 또, 와, 이거 진짜 차가워. 쿨, 쿨. 아, 아이싱? 아, 되게 시원하겠다. 약간 수영복 같이.
음. 그 클라이밍 할 때.
음, 음.
어, 색깔 되게, 되게 예쁘네.
반팔 안에 이거를 이렇게 스타일링 하셨더라고.
음, 아, 레이어드.
어, 그래서 나 약간 토시처럼 약간 팔 타지 말라고.
음, 음, It's cool. 킨 아니야?
어, 킨이야. 킨인데 뭔가 좀 다른데?
뭐, 아씨, 앵간해.
오잉? 오, 와우.
콜라보네.
너무 귀여워, 이거.
음, 예쁘다.
그죠? 응, 귀여워. 작은 사이즈로 신으면 되게 귀여울 것 같아.
음, 예쁘다.
음, 귀여워. 오, 어, 이거 멋있는데?
뭔데?
색감이 뭔가 시원한, 약간 일본 느낌 진짜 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음,
멋있다. 이것도 좋은데?
음.
개, 개, 개.
자, 이제 오늘 이태원 그람시 와서 좀 한바탕 질렀습니다.
예. 그라미치.
G쇼츠 같은 거 유명한 거 있잖아요. 이때 지금 질러줘야 돼요.
지금입니다. 뭐뭐뭐 샀죠?
G쇼츠 라임색 같은 거 하나랑, 아, 민트, 그리고 거기에 같이 입을 티셔츠 그람시 로고, 어, 거의 그냥 그람시 거의 직원으로.
아니야, 민, 거의 민트? 어. 거의 셋업으로. 예.
<laughs> 그리고 이제 김 피디님 거 무슨 계획에도 없던 거.
네. 그럼 뭐, 무계획이 계획이죠? 예쁜 거 샀습니다.
그래서 다음 교토 갈 때 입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어, 딱 좋아.
갑시다.
자, 맨날 어딜 가죠? 가세요.
어우, 김피디님, it's so cool. 착장 정보 좀 설명해 주세요.
원피스는 전에 그 빈티지 샵에서 그 이것도 이태원이었네요. 신발은 실버토.
음,
가방은 언제나 올뉴 탱커.
올리,
발음이 안 되네요. 올뉴 탱커.
오케이. 됐습니다.
됐습니다. 시원하게 입었습니다.
아, 잠깐만, 이거, 이거 목걸이야?
목걸이입니다.
아니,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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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저, 어?
아니, 어, 아니. 너! <laughs>
<laughs> 여기서 원피스 샀잖아.
어, 그래서 오늘 입고 나왔는데 이런 우연이. 귀엽다. 하키하고 있는.
가격이 더 좋다.
음, 상태 되게 좋은데?
삼.
오. 와, 이런 색감은 또 처음 보네.
근데 이거 빈티지라서 디케지가 오래 입으면 트윌이 이렇게 되게 말랑말랑해져.
어, 되게 특이하다. 어,
음, 오만 삼천 원.
음, 괜찮네.
이런 거 입고 보드 타면 아주 끝나는 거지.
아따, 그냥 시원하게. 색감 되게 귀엽다.
와, 가격 진짜 삼만 원대다.
예? 어, 이것도 너무 귀엽다.
어.
알록달록해.
와, 삼, 사만 원이야.
상태가 이렇게 좋은데? 요즘 컨셉이 약간 핑크보이인가요? <laughs> 선분홍가이? 아, 근데 되게 잘 어울려.
어, 저기 괜찮은데?
음. 오, 잘 어울린다. 남자는 핑크죠.
어?
어?
이거 작살 딱인데?
그냥 그대로 입고 나오면 되는 것 같은데?
진짜로.
사이즈랑 다 좋다. 입고 오신 거 아니죠? 너무 잘 어울리네.
알겠어.
어, 리바이스. 이 택이 되게 여러 개다.
야, 이거 사만 원이야?
진짜? 아, 반바지? 어, 너무 예쁘다.
어.
이, 이 화이트가 좀 예쁜 것 같아. 시원하네.
이 데드스톡 같아.
완전, 어, 와.
랭글러. 십삼만 원.
음.
완전 뻣뻣해.
입으면서 경련 변화를 만드는 와, 상태 되게, 와, 거의 새 거네.
너무 예쁘다.
완전히.
응.
랭글러?
어, 랭글러 우리 그때 컨텐츠 했었잖아.
어허. 아하.
그래서 오만 칠천 원.
오.
가격이 다 좋네.
와, 너무 귀엽다. 리? 근데 나는 리를 한 번도 안 입어서 한번 입어보려고. 어떤 핏인가. 리바이스는 있는데.
펩, 펩시 같아.
태그가 아닐까요? 예. 아, 귀엽다.
이거 원지 사이즈, 김피 사이즈.
응. 입어봐야지.
와, 죽인다. 오, 장난 아닌데?
엄청 음.
말가죽이어가지고.
아, 아,
아, 홀사이드. <laughs> 어, 근데 멋있다.
와, 너무 묵직해.
팔 구부리면 안 되는 거 알지?
팔 사이즈.
음, 팔 라인이 딱 동그랗게 돼가지고 예쁘네.
개묵직하네.
음, 지금 이 복장하고 너무 좀 언밸런스하긴 한데요. <laughs> 멋있네요.
어, 헤링본.
어, 이거는, 어,
광이 되게 좋다.
그니까
초크초크해 보인다.
그러네.
잠깐만.
와, 멋있는데?
새거 어,
이런 거는 일본 분들이 많이 입으신 거 봤어.
어, 어, 새거.
거의 상태가 거의 새 거였는데?
응.
거의 새 거야. 멋있구만. 사이즈만 맞으면 입고 싶다. 이거 입으려면 몇십 년 전으로 돌아가야 되지 않을까요?
어.
<laughs> 아, 귀여워.
이 어색한 미소 뭐야?
<laughs> 오늘 아주 또 예쁜 셔츠 두 개를 샀는데요.
뭐 샀어? 응.
하나는 곤조 거, 하나는 김피디 거입니다.
아, 포장이 왜 이렇게 예쁘냐?
너무 예뻐.
여기 어디죠?
우니쿠. 여기는 진짜 다른 그런 빈티지 샵보다 예쁘고 상태 좋고 그런 것들이 너무 많아서
음. 사실 이 원피스도 예전에 샀어요.
여기서 산 겁니다.
몇, 몇 년 됐지?
네, 네. 그걸 맞아요.
너무 잘 입고 있어가지고.
기억을 해주셨어요.
사장님 기억해 주시네.
네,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또 약간 제가 풀카운트에 위에 입을 만한 굉장히 또 예쁜 셔츠가 하나 또 있어가지고 딱 제, 예예.
사진, 사진 찍어서 보여드리, 보여드리죠.
그리고 하나는 요즘 또 곤조님이 핑크보이에 했나봐요. 아, 여기 이태원 오면 무조건 와야 되는.
음, 아, 저번에 이거 내에서 사장님 추천해줬는데 진짜 맛있더라고.
맞아.
난 이거 그때 해물볶음밥인가?
아, 볶음밥에 그 다음에 그냥 쌀국수, 생면.
음.
요게
그 다음에 스프링 롤 이렇게 하나 할까? 세 개?
세 개나 먹어? 아니, 두 개만 먹어.
어, 배고픈데? 일단 가자. 일단 볶음밥이 진짜 맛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와, 미쳤다 진짜. 개맛있다. 진짜 미쳤다.
난 진짜 쌀국수 중에는 여기가 진짜 최고인 것 같아.
음, 이거 볶음밥.
아, 볶음밥.
깨끗하고.
<gasps> 너무 맛있어 보여. 해물.
음.
어우, 완전 적극 추천. 이거는 생면, 쇠고기.
소고기.
이거는 해물볶음밥.
음, 나는 이게
어, 이게 베스트. 다 맛있어, 근데 솔직히.
음,
짜잔. 아니, 지금 상태가 이런데 지금 뭐, 뭐, 뭘 먹는 거죠? 그릇까지 먹겠어요.
진짜 맛있다.
어, 근데 너무 맛있어서. 근데 여기는 진짜 너무 맛있어. 그냥 맛있는 게 아니야. 너무 맛있어. 꼭 이 해물볶음밥하고 이 국수는 꼭 드셔보세요. 최고.
갑시다. 팔십사 플러스는 원래 이제 반미가 맛있는데 나는 이제 해물볶음밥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네.
진짜 맛있어. 불맛도 나고.
음, 그래서 이태원 오면은 네스트 스토어 들렸다가 카페모에드 들렸다가 팔십사 플러스, 저는 이렇게 세 군데를 좀 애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착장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일단 보니까 일본에서 돌아다녔을 때 그, 그거네.
<laughs>
이거는 이제 필그림에서 샀던 건데 필그림이랑 챔피언 그 티텐 일레븐으로 만들어진 필그림 티셔츠입니다. 그래서 여기 챔피언 있고 필그림 있고,
음, 아, 이거만 뜯어다가 사, 갖고 싶어. 너무 예뻐.
바지는 파타고니아,
딸기 우유.
그리고 신발은 호카.
아, 멋있어. 진짜 시원해 보인다. 굽이 몇 센치요?
어, 키가 너무 커졌어. 편해 되게.
어, 그럴 것 같아. 근데 호카 스타일 딱 요렇잖아.